천태종 부산 광명사가 민족의 명절 추석을 앞두고 코로나19 방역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금정구 관내 공무원에게 자비의 떡과 음료 세트를 전달하고 노고를 격려했습니다. 광명사는 9월 14일 오후 1시경 금정구청 1층 로비에서 주지 춘광 스님, 정미영 금정구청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코로나19 대응 노고 격려 자비의 떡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광명사는 금정구청에 구청 직원과 15개 주민센터, 보건소, 상생지원금 인력, 환경미화원 등 1,400명을 위한 떡 1,400세트와 음료를 전달했으며 금정소방서와 금정경찰서 장전지구대에도 각각 떡과 음료 250세트와 60세트를 보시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광명사 주지 춘광 스님은 코로나19 확산을 막고자 구민들을 위해 최전선에서 활동해 주시는 공무원 여러분과 기관 종사자들이 따뜻한 추석을 보내길 바라는 마음으로 광명사 불자들의 정성을 모아 떡을 준비했다며 맛있게 드시고 늘 건강하시길 기원드린다고 격려했습니다. 정미영 금정구청장은 고운 빛깔의 떡이 담긴 선물 상자를 모든 직원들에게 전해주셔서 감사하다며 항상 지역사회의 모범이 되어주는 광명사에 깊이 감사드리며 구청 임직원 모두 열정을 다해 구민들의 건강과 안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인사했습니다.